방학의 핵심은 딱 그건 거야. 특히나 그 저학년 학생들인데 입문반 끝나고 실전반 가면은 풀 수 있는 문제가 거의 없다고 봐. 내가 전에 이제 어떤 애한테 이렇게 처방을 좀 해줬거든. 학원 교재가 어려우니까는 예습하지 말고 공부를 이제 뭐 계속 한다고 해가지고 시간에 비례해가지고 계속 실력이 느는 것 자체가 아니고, 그다음에 또 실력에 따라서 이제 또 점수가 나오는 것도 아니거든. 만약에 학원에 갔는데 막 내가 풀 수 있는 게 몇 개 없어. 그러면 이런 학생들이면은 차라리
선생님, 이제 날씨도 많이 추워졌고 조금 있으면 아이들이 방학이잖아. 근데 겨울방학이 제일 길기도 하고 성적을 올릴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해서 어떻게 하면 성적을 올릴 수 있을까 많이 고민들 하시더라고. 어떻게 하면 케이엠을 준비한 학생들이 효율적으로 방학을 보낼 수 있을까?
어, 내가 볼 때 그런 건 없어. 열심히 해야지 뭐. 왜 방학 때 올리려고 그러는 거야?
방학이 겨울방학이니까 길잖아.
어, 그래. 시간이 기니까는 오래 공부할 수 있잖아. 오래 많이 해야 돼.
그치?
그거밖에 없어. <laughs> 음.
똑같이 열 시간 하더라도 어떤 애는 성적이 오르고 어떤 애는 성적이 안 오르잖아.
개인차지 뭐. 그러니까 이제 뭐 만약에 뭐 열심히 한다고 했을 때 보면은, 그러니까 사람이 공부를 이제 뭐 계속 한다고 해가지고 시간에 비례해가지고 계속 실력이 느는 것 자체가 아니고, 그다음에 또 실력에 따라서 이제 또 점수가 나오는 것도 아니거든. 특히 경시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문제가 풀릴 수도 있고 안 풀릴 수도 있어. 그러니까 나보다 잘하는 애가 내가 푼 문제를 못 풀 수도 있고, 나보다 잘하는 애가 못 푼 거를 내가 또 풀어낼 수도 있고.
초등학교 고학년 학생들하고, 그러니까 지금 예비 중이인 학생, 지금 현재 중일인 학생들이 좀 많이 다를 것 같거든, 준비 방법이.
어, 음. 그게 다른 거 아니고 이제 일 년 차냐 이 년 차냐 이게 중요한 거거든. 근데 이거는 좀 이제 다른 게 케이엠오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학생들하고 케이엠오를 시작한 지 좀 이제 된 학생들하고 좀 차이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뭐 저학년일 수도 있고 고학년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학년에 따라서도 좀 달라질 것 같긴 하거든. 일단은 이제 뭐 고학년 기준으로 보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중학교 일 학년인데 내가 지금 케이엠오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 중학교 삼 학년 때 잘 안 보니까 지금 중학교 일 학년이면은 kmo 볼 때면 이제 중학교 이 학년이 된다는 얘기거든. 그러면 이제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거의 뭐 한 번 보고 끝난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 그런데 이제 시작한 지 만약에 얼마 되지도 않았어. 그러면 이제 두 번 볼 기회 자체가 없는 거지. 근데 이제 보통 학원을 가고 나면은 이제 방학 동안이다 보니까는 특강 같은 걸 좀 많이 할 거야. 그러면 이제 특강 한 세 시간에 뭐 수업 한 네 시간 하면 이제 일곱 시간 정도? 이렇게 수업을 듣게 되는데, 뭐 학원마다 좀 다르긴 하겠지만은 겨울방학이라고 하면은 파이널 기간이거든? 파이널이면은 애들한테 이제 풀리는 시간이 많은 그런 수업들이 좀 있을 거야. 그 이제 학생들한테 풀고 풀이해주는 수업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쭉 그냥 숙제로 풀어오라고 하고 이제 쭉 그냥 풀이만 나가는 수업일 수도 있고, 이렇게 하는데, 좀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만약에 그 수업에서 하는 것들이 이게 나랑 난이도가 맞으면은 상관이 없는데, 문제들이 파이널 기간이다 보면은 좀 이제 실전에 가깝게 해가지고 어려울 수가 있거든.
그럴 때 수업을 많이 듣는 것 자체가 효과가 별로 없을 수가 있어. 내가 풀 수 있는 게 몇 개 없으니까. 만약에 학원에 갔는데 막 내가 풀 수 있는 게 몇 개 없어. 그러면 이런 학생들이면 차라리 중등 심화라도 이렇게 하면서, 중등 심화라고 하면 이제 블랙라벨 이런 게 좀 문제집 잘 돼 있는 것 같긴 하거든. 뭐 그런 걸 한다든지, 경시책 중에서도 좀 쉬운 책들이 있어. 뭐 파이널 테스트라던가 이런 이제 모의고사 그거라던가, 아니면 이제 경시 콘서트 같은 경우도 이제 뭐 별 한 개짜리, 두 개짜리 이런, 이런 것들 좀 내가 이제 풀 수 있는 책들을 좀 선정을 해가지고 그런 거를 풀면서 파이널을 좀 대비를 했으면 좋겠고, 결국에는 이제 내가 풀 수 있는 것들을 좀 풀어야지 이제 내 실력이 오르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뭐 어차피 한 번밖에 없으니까는 이제 중학교 일 학년 학생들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해가지고 학원 수업하고 그 다음에 내가 풀 수 있는 문제를 좀 같이 병행하면서 시간을 좀 보냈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이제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아마 이런 게 있을 거야. 뭐냐면은 케이엠오가 네 가지 영역이 있는데 하다 보면은 이제 잘 나오는 영역이 있고 잘 안 나오는 영역이 있을 거야. 그러면 이제 잘 안 나오는 영역을 해야 될까, 아니면은 그냥 뭐 다 해야 될까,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근데 이제 경시는 좀 잘하는 영역을 더 잘하게 하는 것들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 안 된 영역을 이제 확 버리라는 건 아닌데, 예를 들어서 내가 막 기하를 잘해. 근데 이제 수업을 이제 딱 다 들었어. 방학이다 보니까 남는 시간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 시간에 이제 뭘 하냐 라고 했을 때 오히려 기하에 관련된 심화 문제를 좀 더 풀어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있거든. 그런 식으로 이제 방학을 나면은 좀 알차게 케이엠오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고학년 말고 저학년 같은 경우는 두 가지 부류가 있을 거야. 일 년 만에 그냥 딱 끝내고 그냥 다른 걸 하고 싶은 학생들도 있고, 아마 이제 뭐 선행이라던가 이런 걸 하려고 하는 친구들도 있고, 아니면 올해는 시험 삼아서 한번 보고 내후년을 이제 좀 보겠다, 이런 학생들도 있을 거야. 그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아마 그 입문반을 만약에 다녔으면은 그럼 이제 입문반에서 이제 실전반으로 이렇게 넘어갈 텐데, 입문반에 있던 거가 완벽하게 소화가 안 된 상태로 이제 넘어갔다라고 생각되면은, 어, 난 남는 시간에 입문반 교재를 한 번 더 보는 것도 되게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 결국에 이제 좀 개념이 탄탄하게 잡혀야지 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네 가지 영역 중에서 개념을 좀 중요시 여기는 게 어쨌든 정수, 그다음에 기하 정도, 나머지 것들은 문제 위주로 돼 있어. 조합이라던가 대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제 문제 위주로 돼 있고, 그다음에 정수, 기하 같은 경우는 이제 입문반 때 막 증명 이런 걸 되게 많이 시킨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정수, 기하 위주로 해가지고 어, 좀 더 이제 확실하게 다진 다음에, 음, 실전반에 들어가면 어차피 그 특히나 그 저학년 학생들인데 입문반 끝나고 실전반 가면은 풀 수 있는 문제가 거의 없다고 봐. 거의 없기 때문에 일단 뭐 실전반 같은 경우는 이제 저학년이 이제 들어갔을 때 뭐 잘하면 좋겠지만은 못한다고 해가지고 너무 포기하지 말고 그냥 그 중에서 이제 몇 개라도 예습보다는 그냥 복습 위주로 그렇게 하면서 문제를 차근차근 이제 익히면서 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
그러면 이제 조금 이제 방학을 알차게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그러면 이제 어 예습을 그러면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게 있는데, 내가 전에 이제 어떤 애한테 이렇게 처방을 좀 해줬거든. 학원 교재가 어려우니까는 예습하지 말고 차라리 아까 말했던 파이널 테스트나 이런 쉬운 모의고사 문제집을 선택해가지고 그거를 풀고 학원에서 하는 거는 이제 복습 위주로 나가라. 그렇게 나가면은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어 내가 만약에 입문반 다 끝났어. 실전도 다 돼 있어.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제 모의고사 문제집을 푸는데 아마 그 씨엠에스 엠오 지금 나온지 모르겠는데 그 정도가 이제 좀 어려운 문제집이고, 어 절판됐어? 그럼 이제 실전 기출문제, 기출문제란가 아니면 이제 뭐 학-, 잘하는 학생들이면은 알아서 이제 높은 반 가 있을 거고, 높은 반 교재 자체가 좀 어려운 문제니까는, 그래서 좀 이제 케이엠오에서도 좀 이제 우리 보통 학원에서 이제 육 점짜리 문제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정도 수준에서 내가 풀 수 있으면은 그런 걸 좀 이제 더 푸는 훈련 같은 걸 하고, 실제 기출문제가 난 제일 좋다고 보긴 하거든. 그래가지고 실제 기출문제, 그러니까 이제 kmo 기출문제랑 그다음에 좀 이제 여유가 된다면은 수학경시 콘서트 같은 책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을 좀 풀면서 파이널을 준비하면은 충분하다고 생각해. 방학의 핵심은 딱 그건 거야. 시간이 많기 때문에 내가 풀 수 있는 수준의 뭐 책이라던가 뭐 문제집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갖다가 좀 이제 같이 병행하라 이런 얘기지.
그 아까 저학년에서 입문반하고 실전반을 얘기했잖아.
음.
입문반이 일 년 차여도 그냥 이 겨울방학이 시전이 되면은 실전반으로 넘어가는 거야? 아니면 입문반이 쭉 유지되고 그 다음 연도에 실전?
아니, 아니, 입문반은 세 달이면 끝나는 거야.
아, 세 달이면 끝나고 그 다음에 실전반 넘어가는 거야?
어, 다 무조건 실전이야. 어.
아, 그러면 십이월쯤 이쯤 되면 거의 그냥 실전반으로 들어간다고 봐야 되는 거야?
그때 시작하는 반도 이제 입문반이 있는 거지.
아, 그러면 아까 일 년차 친구들은 이렇게 하면 좋다고 얘기를 했고, 이 년차 친구들은
음. 좀 어려운 문제집 풀어야 되는 거지.
문풀 위주로 나가면서?
그 이 년 차는 다 이제 문풀 위주로 나가는 거지.
아, 이 년차는 다 이미 이론이 끝났기 때문에.
음, 그치.
음.
영재고 합격을 위한 필수 과정인 kmo 대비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찾고 계시나요? 학원을 다니면서도 많은 시간과 비용을 쏟아붓고 있는데 오르지 않은 성적에 답답하시다면 고정 댓글을 참조해주세요.